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삼 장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종려 주일을 맞이해서 그가 찔림과 상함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생각해 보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잘못했는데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아니하시고 그가 누구입니까? 예수님, 주님 앞에 하나님께서 책임을 묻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찔림을 당하고 상함을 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모든 사물에게 있어서 그 상황을 볼 때 누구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판이하게 다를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죄를 감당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종려 가지를 꺾어가지고 흔들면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환영을 했어요. 그 주님을 환영하는 무리들이 보는 종려주일의 관점과 또 나귀를 타고 가시는 예수님의 관점은 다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관점에서의 종려주일은 분명하게 무리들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앞서고 뒤서고 하면서 예수님을 호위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는 관점이 또 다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그동안 삼 년 동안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우리의 신세가 좀 활짝 필려나 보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는 관점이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종려주일이고 이제 월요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한 주간 동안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정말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종려주일의 관점에서가 아니고 고난주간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께서 왜 찔림을 당하셨습니까? 예수께서 왜 상함을 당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닌 우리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찔림을 당하고 상함을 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오늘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나의 잘못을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질고라고 하는 단어는 병이나 육체적인 정신적인 고통에서 오는 그 어려움, 예수의 어려움이 아닌 나의 어려움인데 그 어려움을 예수님께서 질고를 지고 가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슬픔을 우리가 당해야 하지만은, 여기 슬픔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인가 하면 정신적인 고통, 참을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나의 슬픔을 예수님께서 당신의 슬픔으로 여기시고 그 슬픔을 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생각하기를 예수님께서 무엇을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매를 맞고 있다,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로부터 고난을 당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잘못이 아닌 예수의 잘못으로 인하여 그가 징벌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징벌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어떠한 일에 대가를 지불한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 정도 책임은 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맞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나의 문제가 아닌 예수의 문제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한다, 매를 맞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내가 당할 슬픔을, 내가 당할 어려움을, 내가 당할 고통을 우리 주님께서 내 대신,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 주님께서 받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이라고 하는 이 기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되 특별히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이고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성이 최고의 정점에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가 찔림과 상함을 입은 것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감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서 창으로 허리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창으로 허리에 찔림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핏방울 하나 남기지 아니하고 다 쏟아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의 나의 허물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가 있다고 하세요. 배가 있다고 했어요. 허물이 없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허물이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값어치가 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찔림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상함을 받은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랬어요. 상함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아름다운 모습에서부터 일그러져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알지 못한 분이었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예수로 하여금 감당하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징계받을 일이 없으신 분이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징계를 받으셨어요. 대신 우리는 평화를 누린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죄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값을 지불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속죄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우리의 징계를 받아야 할 것을 예수에게 뒤집어 씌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감당하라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린다, 화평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예수로 하여금 감당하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을 맞았어요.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던 그곳에 열네 번 넘어졌다고 하면서 거기마다 마크가 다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들의 나음을 얻기 위하여, 나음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무 쓸모없는 우리들의 관계를 우리 하나님께서 복원시켜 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는 누군가에 의하여 지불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지불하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에 의하여 우리들은 나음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영성이 뛰어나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도 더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에 있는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해, 지난 우리의 삶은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양같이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우리는 양 같아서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모두 다 양 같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래 믿은 사람이나 뭐 오래 믿지 않은 사람이나 교회에서 직분이 있는 사람이나 직분이 없는 사람이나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나 아니면 조금 뒤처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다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무엇이 똑같아요? 다 양 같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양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은 뭔가 하면 어리석음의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양은요, 눈이 잘 보이지 않아요. 먼 앞을 내다보지 못해요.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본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희미하게 봐요. 그래서 앞에 가는 양의 그 뒷부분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따라가다 보니까 어떡합니까? 앞에 가는 양이 자리를 잘못 잡으면 같이 같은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릇 행하였다는 말이 잘못 들어섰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이것이 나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우리의 현 주소도 같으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각기 생각하는 게 다 달랐어요. 보는 방향이 달랐어요. 내 경험이 달랐습니다. 내가 아는 상식이 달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각기 제 길로 갔다, 엉뚱한 길로 갔다, 잘못된 길로 빠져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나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일을 하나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에, 이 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셨기 때문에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오늘의 모습, 우리의 지난 삶의 모습을 아셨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힘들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담당하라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일은 하나님만 아신 것이 아니라 누구도 아셨어요? 예수님도 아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우리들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시는 데 있어서 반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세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에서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예배 들어오기 전에 미국 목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 목사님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부활절 주일을 기점으로 우리 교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기를 다 희망한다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지, 당신이 바람이죠 하니까 아니요, 나의 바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제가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그렇게 제가 인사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미국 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아틀란타에서 일어난 총격 사건이 단순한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는요, 도시 도시마다 Don't hate Asian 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데모를 해요. 샌프란시스코는 삼천 명이 모이고 로스앤젤레스는 이천 명이 모였다고 해요. 아틀란타에서는 이 문제가 빨리 끝났으면 하기 때문에 삼백 명이 모여서 demonstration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오십 개 도시 그리고 카나다, 네덜란드, 영국에서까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어제 그저께는 북부 휴스턴에서 뷰티 서플라이 하는 가게에 또 사람들이 와가지고 왜 우리가 팔아야 될 물건을 니네들이 파느냐라고 하면서 막 야단 법석을 지켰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것이 뷰티 서플라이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찔림을 당하셨고 상함을 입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가장 높은 곳에 정점에 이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찬송과 마찬가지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 의지하면서 내 평생에 이 찬송을 지었던 사람과 같이 우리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깊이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또 깊이 생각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신앙생활하는 일에 더욱 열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